지방을 빼고 피부를 잘라서 당기는 수술을 하는 거예요. 저희 어머니예요.
뭔가 네.
<laughs> 근데 아무래도 엄마 수술할 때는 긴장이 많이 돼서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제 잘 주무셨나요?
네.
긴장하신 것 같은데? 어떤 수술할 거냐면 이 눈 밑이 불룩하게 주머니처럼 나와 있어서 지방을 빼고 피부를 잘라서 이렇게 당기는 수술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쪽이 이제 혈관도 많이 발달해 있고 조직이 워낙 약하니까 살을 잘라서 꼬매는 과정에서 흉터가 겉으로 노출되거나 눈 모양이 좀 어색하게 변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특히 연세가 있으시면 그런 부작용을 좀 피해 가려고 눈 안쪽에 빨간색 결막을 통해서 들어가서 피부에 절개하지 않고 지방을 일부 제거하고, 불룩한 지방 밑에 보시면은 이 고랑처럼 패인 부분이 있거든요. 거기로 지방을 일부 옮겨서 제거하면서 재배치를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약간의 잔주름은 붓기 빠지면 올라오긴 하는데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눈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단점은 원래 같으면 이제 남는 피부를 잘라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으니까 피부를 잘라내는 대신에 우리가 풍선에 바람 부는 느낌으로 배꼽에서 지방을 빼서 그 지방을 정제해서 이 중안면부, 팔자랑 앞볼, 눈 밑까지 골고루 넣어주면은 좀 남는 피부를 바람 불어서 좀 팽팽하게 하는 느낌으로 지방으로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수술을 하면 효과가 뭐 하안검에 비해서 한 90% 정도 이상으로 나타나겠죠. 100%는 아니겠죠. 피부를 안 자르니까. 대신에 좀 안전하고 회복이 빠른 방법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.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
제가 여기 광대가 좀 많이 나와서 이거를 빼면 이렇게 쑥 꺼지는.
네, 네. 그치.
그래서
뼈가 발달해서 이제 꺼질 수가 있으니까, 근데 있는 지방을 다시 넣을 수는 없거든요. 있는 지방은 조금만 자리를 옮겨서 재배치하고, 배에서 뺀 지방은 원심분리를 해서 곱게 만든 다음에 주입할 수 있는 형태로 넣으니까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장점은 이제 자기 지방이니까 어느 정도 흡수가 되고 생착이 되면 내 살처럼 쭉 간다는 거랑 필러처럼 위치가 이동하거나 이런 게 없어서 아주 자연스럽죠. 그래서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사인해 주시고, 수술 시간 한 2시간 정도 되니까 좋은 생각하면서 푹 주무시면 됩니다.
네.
저희 어머니예요.
뭔가 어색하신데 좀 <laughs> 자연스럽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
<laughs>
네.
네.
최대한 그 감정을 빼고 설명하는 게
네.
아니 여기 한번 이렇게 해봤으니까.
정확한 설명을 하는데 도움이 되니까. 네, 눈썹 거상 할 때도 잘 하셨으니까 잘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
잘해주세요.
어릴 때 되게 순하고 말이 없고, 특히 준호가 아버지하고 그 관계가 좋아요.
아,
아버지가 의사시지만은 준호 하고 싶은 거 해라. 근데 이제 준호가 어렸을 때부터 아무튼 손으로 만지는 거는 다 잘했어요.
음, 음.
손기술이 좀 뛰어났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손기술을 발휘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어, 그런 것 같아요.
수능을 두 번 봤는데 두 번째 수능에서 성공을 한 거죠.
어,
아버지랑 앉아서 그거를 둘이 막 계산을 하더니 자기 서울의대 간대요.
음.
지금도 무슨 일 있으면 꼭 아버지하고 상의하고 지금 같이 병원에 있는 것도 그런 거예요.
와, 와.
더더군다나 아버지는 한 곳에서 35년 넘게 피부과 개업하면서 그런,
들었어요. 예. 그 동네 어머니들의 인지도가 되게 높더라고요.
글쎄 제 입으로 이런 말 드려 거의 존경받는 그런 질환, 피부과 질환만 보는 원장님이셨어요.
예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근데도 아들이 개업할 때 두 말도 않고 아버지가 보면은 전에 안 하시던 피부과 의사로서 전문의로서 의학 박사거든요.
와. 어, 네네.
진짜 질환만 봤어요. 질환만. 근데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아들 옆에서 레이저도 해야 되고 미용도 해야 되고 제 생각에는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아들하고 또 이현지 원장도 많이 의지를 하지 않을까.
그래요. 다양한 걸 또. 그럼요. 네. 네.
네.
마지막으로 이제 수술 들어가시기 전에 아들한테 좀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?
네, 실력은 믿죠. 제가 손기술도 믿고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모든 수술을 잘 임해주기를 부탁합니다.
어머니 좀 기분이 어떠세요?
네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.
떨리지 않으세요?
아들 믿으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실눈 뜨듯이 보세요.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애교살이라고 해서 눈 바로 밑에 근육이 있거든요. 지방을 빼서 집어넣으면 애교살이 좀 나올 겁니다. 근데 걱정하신 것처럼 광대가 두드러져서 여기가 이제 평평하게 펴면은 오목하게 펴지니까 이제 패여 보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지방을 이제 전체적으로 팔자, 앞볼, 눈밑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넣을 거예요. 지방은 넣으면 일단 붓고 붓기가 빠지고 흡수가 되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부었을 때 기준으로 하면 한 3분의 1 정도로 감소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잘 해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뮤토엘 성형외과 최준호 원장의 누나이자 이제 최유섭 원장님의 딸인 최 라고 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열심히 했었어요. 집에 아예 오지도 않고 잠도 이제 거의 안 자고, 서울대병원에서 근무할 때는 미용 쪽이 아예 없진 않았겠지만 외상 환자, 부러지거나 찢어진 환자, 이런 환자들을 많이 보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잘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경험을 하기 때문에 좀 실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가족이긴 하지만 <laughs> 그렇게 객관적으로 좀 생각을 해요. 뭘 하나 마음을 먹으면은 이렇게 포기하지 않는 그런 집념이 좀 있는 사람이 노력까지 하게 되니까 그 안에서 많이 배웠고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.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의대 다닐 때 교수 진로를 좀 생각을 하다가 이제 개업을 한 거면 그 과정에서 또 여러 고민이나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잘 헤쳐나가면서 이제 개업을 한 그 자체로 이제 축하하고 그동안 노력했던 자기 그 능력을 잘 이제 발휘할 수 있도록 잘 운영을 해 나갔으면 좋겠어요. 네. 환자분들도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희 아버님 최유섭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 평생을 피부과 진료에 그 헌신하신 분이라고, 사실 피부과가 조금 수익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레이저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뭐 상품, 제품도 판매하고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전에 혼자 이제 하실 때에는 그런 거를 하는 거를 좀 좋아하지 않는 성격이셔가지고 진짜 그 피부 질환이 있는 환자들을 진료를 좀 많이 하셨어요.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 환자분들한테 좀 인정을 받아서 평택에서 나중에 이제 병원을 접으실 때도 좋은 평가를 받으셨던 것 같아요. 서울에서 수술만 하는 성형외과는 없을 것 같고 다들 피부 진료를 좀 할 것 같아요. 사실 과가 다르잖아요. 레이저는 뭐 인터넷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의사가 아닌 사람도 <laughs> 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기도 하는데 혹시 모를 부작용이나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동생이 피부 진료를 받는 분들한테 전문성 있는 진료를 좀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피부과 전문의인 아버님을 좀 같이 모셔와서 개업을 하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저희 뭐 아버지라서 좀 부끄럽긴 하지만 사실 평생을 피부 진료에 이렇게 헌신을 하신 분이어서 믿고 진료를 봐도 좋으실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애가 피부과적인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피부과에 이렇게 전화를 해보면 소아과로 가라, 그거는 진료는 보지 않는다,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좀 많았었어요. 딱히 그 어린이 진료를, 피부 진료를 보는 게 좀 마땅한 곳이 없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이제 뮤토엘 성형외과를 방문하셔서 피부 진료를 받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합니다.
원장님 수술, 어머니 수술 어떠셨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.
잘 끝났습니다. <laughs> 지혈하는 게 제일 관건인 수술이어서 눈 안쪽 지방 제거하면서 꼼꼼하게 지혈했고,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사실 하안검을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. 피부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피부 정리하는 대신에 이제 지방을 좀 넣는 거죠. 중안면부, 팔자, 앞볼, 눈 밑에 전체적으로 지방을 넣으면 풍선에 바람 넣는 것처럼 잔주름이 좀 펴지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마무리하고 지금 잘 깨셨습니다. 수술 자체가 막 어렵거나 힘든 수술은 아닌데 아무래도 엄마 수술할 때는 <laughs> 긴장이 많이 돼서 다행히 계획한 대로 착착착 잘 돼서 수술은 잘 끝났고 이제 회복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잠이 덜 깨셔서 말하는 게 좀 어색해요.
네네. 네, 이렇게 그럼 마무리 하도록 할까요, 원장님?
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